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 선고 이공이공 다 이일육 사육이 판결. 사건명 이익금 배당. 일. 민사소송법 제이백육십팔 조 제일 항 제이 항에서 정한 변론기일에 양쪽 당사자가 출석하지 아니한 때의 의미. 변론기일의 송달 절차가 적법하지 않은 경우 민사소송법 제이백육십팔 조 제이 항 제사 항에 따라 소 또는 상소를 취하한 것으로 보는 효과가 발생하는지 여부. 소극. 민사소송법 제이백육십팔 조에 의하면 양쪽 당사자가 변론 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하거나 출석하였다 하더라도 변론하지 아니한 때에는 재판장은 다시 변론 기일을 정하여 양쪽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하고, 제일 항 새 변론 기일 또는 그 뒤에 열린 변론 기일에 양쪽 당사자가 출석하지 아니하거나 출석하였다 하더라도 변론하지 아니한 때에는 일월 이내에 기일 지정 신청을 하지 아니하면 소를 취하한 것으로 보며, 제이 항 위 조항은 상소심의 소송 절차에도 준용되어 그 요건이 갖추어지면 상소를 취하한 것으로 본다. 제사 항 위 제이 항에서 정한 일월의 기일 지정 신청 기간은 불변 기간이 아니어서 추후 보완이 허용되지 않는 점을 고려하면 위 제일 항, 제이 항에서 규정하는 변론 기일에 양쪽 당사자가 출석하지 아니한 때란 양쪽 당사자가 적법한 절차에 의한 송달을 받고도 변론 기일에 출석하지 않는 것을 가리키므로 변론 기일의 송달 절차가 적법하지 아니한 이상 비록 그 변론 기일에 양쪽 당사자가 출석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더라도 위 제이 항 및 제사 항에 따라 소 또는 상소를 취하한 것으로 보는 효과는 발생하지 않는다. 이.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에 따른 발송 송달을 할 수 있는 경우, 당사자가 송달 장소로 신고한 장소에 송달된 바가 없는 경우, 그곳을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에서 정한 종전에 송달받던 장소라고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에서 말하는 달리 송달할 장소를 알 수 없는 경우의 의미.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일 항은 당사자, 법정 대리인 또는 소송 대리인이 송달받을 장소를 바꿀 때에는 바로 그 취지를 법원에 신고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하고, 같은 조 제이 항은 제일 항의 신고를 하지 아니한 사람에게 송달할 서류는 달리 송달할 장소를 알 수 없는 경우 종전에 송달받던 장소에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방법으로 발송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으며, 민사소송규칙 제오십일 조는 위 규정에 따른 서류의 발송은 등기우편으로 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에 따른 발송 송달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송달받을 장소를 바꾸었으면서도 그 취지를 신고하지 아니한 경우이거나 송달받을 장소를 바꾸었다는 취지를 신고하였는데 그 바뀐 장소에서의 송달이 불능이 되는 경우이다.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은 이 경우에 종전에 송달받던 장소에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방법으로 발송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을 뿐이므로 비록 당사자가 송달 장소로 신고한 바 있다고 하더라도 그 송달 장소에 송달된 바가 없다면 그곳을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에서 정하는 종전에 송달받던 장소라고 볼 수 없다. 또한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오 조 제이 항에서 말하는 달리 송달할 장소를 알 수 없는 경우라 함은 상대방에게 주소 보정을 명하거나 직권으로 주민등록표 등을 조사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적어도 기록에 현출되어 있는 자료로 송달할 장소를 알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등기 우편에 의한 발송 송달을 할 수 있음을 뜻한다. 삼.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칠 조에 따른 발송 송달을 할 수 있는 경우 및 송달하여야 할 장소의 의미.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칠 조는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육 조의 규정에 따라 송달할 수 없는 때에는 법원 사무관 등은 서류를 등기우편 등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방법으로 발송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민사소송규칙 제오십일 조는 위 규정에 따른 서류의 발송은 등기우편으로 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칠 조에 따른 발송 송달은 송달받을 자의 주소 등 송달하여야 할 장소는 밝혀져 있으나 송달받을 자는 물론이고 그 사무원, 고용인, 동거인 등 보충 송달을 받을 사람도 없거나 부재하여서 원칙적 송달 방법인 교부 송달은 물론이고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육 조에 의한 보충 송달과 유치 송달도 할 수 없는 경우에 할 수 있는 것이고, 여기에서 송달하여야 할 장소란 실제 송달받을 자의 생활 근거지가 되는 주소, 거소, 영업소 또는 사무소 등 송달받을 자가 소송 서류를 받아볼 가능성이 있는 적법한 송달 장소를 말하는 것이다.